안녕하세요. 한욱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신자에게 차등이 있고 호칭이 다르고 하늘나라 가면 그에 따라서 받는 상급의 차등이 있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자녀와 테크논과 아들 휘오스의 차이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자녀가 되지만은 아들은 마태 5장 9절에 남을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을 받나니, 남을 화평케 하고 복을 받는데 무슨 복을 받느냐? 그는 장래에 장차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또 마태 5장 43절로 45절에 핍박자를 위하여 기도하면 이같이 행한즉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단번에 주신다. 완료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라는 것은 완료형이 아니고 미래, 미완료형, 앞으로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늘나라에 가서. 그러면 이 차이가 뭐냐? 요한복음 1장 12절에 하나님의 자녀는 생명책에 이름이 녹명된 자, 어린 자녀, 유아, 유업을 받지 못할 자라고 되어 있지만은 아들은 휘오스로 장성한 자, 유업을 받을 자라 해서 계시록 21장 6절 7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 생명수 유업을 주시는데 생명수를 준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격은 있다 그 말입니다. 값없이 생명수를 주십니다. 돈 받고 하늘나라에서 돈 받고 생명수를 <laughs> 주시지는 않지만은 아들 된 자격이 있는 자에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자녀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고 한다면 이제 하나님의 아들, 하늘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로 장성하게 하려고 성령님과 말씀을 기록해 주신 겁니다. 오늘은 이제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후사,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 또 양자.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 양자의 영을 받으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는 양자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은 것을 양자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양자영을 받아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양자가 되지만 그 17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후사가 되려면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 후사는 클레로스와 노모스와의 합성어가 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후사란 말은 하늘나라의 그 유업을 이어받을 후사, 그러니까 즉 양자에 대한 상대되는 거죠. 그래서 클레로 노모스라 그러는데 클레로스와 제비 뽑아 분배받는다라고 하는 클레로스와 율법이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노모스와의 합성어가 돼서 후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어서 후사가 되는 게 아니고 말씀대로 살아야 그 하늘나라의 유업을 이어받을 후사가 되어서, 그러니까 자녀와 아들과 또 양자와 후사는 같은 내용입니다. 그 후사가 되려면 말씀대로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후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믿음을 주셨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 만들려고. 왜 말씀을 주셨느냐? 하나님의 아들로 성장시키려고. 왜 양자 삼았느냐? 후사 만들려고. 그래서 후사가 되어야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한 영광의 유업을 받아서 1년도 아니고 1, 200년도 아니고 1, 2000년도 아니고 1, 0년도 아니고 영원토록 후사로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상생활에서 믿었다고 만족하지 마시고 신자 됐다고 만족하지 마시고 제발 성도 되시고 후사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